이렇게.
잘 들어갔어. 잘 들어갔다.
아!
야, 조심히 밀쳐야 나갈 때 조심해야 돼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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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오케이.
오케이. 핑크색.
일단 느낌.
여기서 나오겠는데?
예.
아,
몬차뱅뱅 구독과 좋아요 꾹꾹.
잠깐만, 잠깐만.
몬차뱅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오케이, 좋았어. 좋았어. 목 부분을 잘 당겨야 되네. 오케이, 좋았어. 어,
다리를 누르면 되겠지?
그렇지. 다리 쪽으로 해야지, 일단.
5,000원째. 이렇게? 나와라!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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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이제 뭐해?
그 옆에 하얀 거야, 그거. 어, 잘 잡았어. 잘 잡았어. 에이. 이쪽으로 갖고 와서 해, 이쪽으로.
몬차뱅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